쥐도 새도 모르게 투표하고.
지도자도. 아,
예? 조용.
비밀 투표인가요?
예?
비밀 투표인가요?
비밀 투표죠. 가만 있어봐. 색깔. 이거나. 이거 색깔. 아, 이거는 괜찮아. 이게 지금 밀짚 모자인데 이거.
여기가 그러면 조천. 아, 조천에서 투표를 하시는구나.
응.
투표 안 하신 국민들께 한마디 하신다면.
본인의 선택이겠지만 투표하시는 것이 네.
네. 음, 네.
아, 요거 하시고 나서 빼려고요. 아, 아니 이거 지금 해놓고 그냥 하면 되는데. 얘를 이제 털어내야 돼. 얘를.
아, 굳을 때까지 있어야 되나?
수고하십시오.
삼겹살 구워 먹고 오겠습니다. 2시간만 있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르면 티가 많이 날 것 같긴 한데. 눌러드려요, 손?
눌러봐.
이거 어떻게 때리려고?
더 눌러주세요. 통통통통 더 쳐, 손을.
비틀면서 하면 안 돼요?
아니, 손을 통통통통통 쳐. 비틀면서. 여기, 여기. 매니저가 할 소리냐? 손, 연기자 손을, 잠깐만. <laughs> 비틀면 일을 어떻게 하라고. 어?
View가 너무 좋은데요?
저기 본인 소개를 해봐.
네. 해야 돼요?
쓸 거거든.
저는 이제 한국에서 이렇게 거리 예술을 하고 있는 staz라고 합니다.
아, 그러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이번에 그러니까 좀 저쪽 벽에 그림을 좀 표현해 주신다고 해갖고 이 복장은 이렇게 먼지가 묻어 있지만 이 작품은 보석입니다. 보석. 진짜 나 깜짝 놀랐어 보고.
Yeah. Only getting started when it's midnight, keeping it tight. If a nigga wanna go to war, it can get dark, but we stay bright. Coming like a night, it's on sight if you touch my steez. Niggas round there wanna disagree when it's clear that I'm speaking facts. Man like me, you know I'm proactive. Never gonna stop till I see the big man's on plaques.
Hop on the front door, it's like mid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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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night. Don't lose your grip, 'cause you might, you might, you might, you might fall out again. Off-white whip, need for speed. I'm not switching the lane.
와,
Pick up the pace, roll like that.
이 컨셉이, 여기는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채널에. <laughs> 네.
그래서 그래 여기
해둔이라고 해요. 와. <laughs> 와, 벽 크다.
저기다가 일단 요거 말씀하시는 거.
네.
와 그런 것도 표현해 봤겠네. 판인데 사람 얼굴이 그 구멍 이렇게 구멍만 있고 고개 내밀면 거기에 그 인형 옷 입히듯이 그것도 아 옛날에 표현했었던 거야.
네. 옛날, 네. 옛날, 아주 옛날에.
아 굉장히 초보자 딴 거네 그럼.
네. 어디
근데 그런 것도 되게 신기하고 되게
놀이공원에서 부탁해가지고.
아 여기에 만약에 표현한다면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어떤 영감이 떠올라?
네. 아직 지금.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런 그림 이렇게 해서 고개 이렇게 딱 내밀고
네. 고개를 내민다 그러면 뭐 바닷속을 탐험하는 스쿠버 장비 위에다가 얼굴 살짝 내밀면은 물안경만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해갖고 막 돌고래 같은 게 이렇게 막 와서 인사하는.
그럼 저 벽에 이렇게 있는데 한 켠에는 요만큼 나와갖고 입체적으로 나와갖고 그 안에 쏙 들어가고 고개만 딱 내밀고 있으면은 이 그림에 다 속해져 있는 거야.
<laughs> 아, 그런가?
옥토넛의 바다 탐험.
네. <laughs>
네? 네.
괜찮은데요.
네. 여기 그림 그렸다가 지웠다가 계속 얼룩져 있어도 되거든. 저 뭐예요? 도화지예요. 벽도화지. 그렇게 하면 되죠. 그리고 이제 나는 여기 위에 크게 뭔가 한번 상징적으로
예전에 한번 미국 가서 그 독립운동가들 그려가지고 한번 좀 미국 뉴스에도 나오고 한 적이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광복절이랑 미국이 생각하는 독립기념일이랑 좀 다르더라고요. 얘네들은 엄청 막 기뻐하는데 독립기념일이라 그래서 며칠을 막 퍼레이드하고 축제하고 이러는데 그때 막 뒤통수를 누가 때린 거죠. 우리나라 사람들도 이렇게 즐길 수 있을까? 그래서 원래 다른 그림을 그리러 갔다가 안중근 의사님이랑 유관순 열사님을 그리면서 이제 거기다 그려놨다니까 또 아틀란타 쪽 한인회에서도 막 연락 오고 이러는 거예요. 너무 잘하셨다고.
네.
이런 사람들이 나와야지 예술가들이 진짜 나는 알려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되게 멋있는 작품을 하고 있어요. 아니 스프레이 여기 차고 다녀. 착착 차고 다녀. 이거 차는 거 아니야?
정식적으로 나온 제품들이 몇 안 돼요. 그래갖고 저희는 그 캔맥주 이렇게 넣을 수 있는 벨트가 있거든요. <laughs> 거기다가 이렇게 넣고 다닙니다.
그치. 싹 하고 이렇게 치 하고 딱 넣고 치 하고 딱 넣고 치 하고 싹 던져서 싹 하고 이쪽 싹 들어가. 이렇게 멋있게 딱 멋있게 해야지.
네.
다음에 <laughs>
네.
같이 한번 예,
네, 준비하고 있으세요.
아마 스프레이 잡으시면은 못 놓으실 거예요.
배워보겠습니다.
너무 재밌어서. 그 컬러도 너무 다양해가지고 진짜 너무 재밌었어요.
매력이 엄청납니다. 네.
그럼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이제 결혼할 사람.
아, 저는 어.
아! 이제 결혼할 분들, 저도 결혼할 거거든요.
<laughs>
아, 네.
저도 이제 9월 달에,
아, 맞다. 예,
어?
예,
기사 봤습니다.
네.
9월 달에, 예, 그때 제가 초대하겠습니다.
예.
네.
와.
예, 제주도에서 할 거거든요.
감사합니다.
예.
이런 경사에.
그래서 우리, 그리고 또 결혼식 때 저 초대해 주세요.
아, 네.
예.
<laughs>
아니, 결혼식 때 제가 사회 볼 수 있어요, 제가.
네.
아,
예. 아니, 왜냐하면 스승이 됐는데, 그 정도는 해줘야죠.
아.
만약에 바뀌지 않고 두 분이 결혼한다, 사회는 꼭 제가 볼게요. 만약 바뀌었다, 사회 안 봐요. 스프레이 건이라고 지금 컴프레셔 이용해가지고 그걸로도 하는 거야?
네네네.
스프레이로만 하는 거야? 색깔 다양해야 되는 거야?
오로지 그냥 스프레이로.
아, 스프레이로만.
한 색깔로도 어느 정도 음영을 다 표현할 수 있어요. 왜냐면 그 연필로 소묘하잖아요, 한 색깔로.
아,
그래서 스프레이도 똑같이 한 색깔로만도 할 수는 있어요. 네. 근데 한번 해보시면 엄청 이게 엄청 빠르고요. 다른 예술에 비해서 뭔가 할 때 좀 쾌감? 내가 이렇게 딱딱딱 했을 때 그 쾌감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그 13일 날 배우는 중에 잠깐 짬을 내서 1시간 동안 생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페인팅의 달인, 진정한 달인을 만났어요. 그때 제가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는 걸 배워가지고 표현 다 해드리겠습니다. 기린을 그려라 그러면 기린 바로 그리죠. 몇 초? 아, 3초면 기린은 잠깐만 2.7초만 그립니다. 그린. 아, 자, 진정한 여러분들 예술을 맛보는 시간, 6월 13일 날 오픈 전날이죠. 그날 잠깐 시간을 내서, 예, 며칠 전에 정확한 시간을 공지를 하겠습니다. 그때 우리 달인 선생님 멋진 그림을 한번 예술 작품을 보시겠습니다.
네.
기다려 주십시오. 왜 stars인 거예요?
그것도 깁니다. 내용이. <laughs> 내용이 엄청 깁니다.
Stars. 스타는 한 사람을 얘기하는 겁니다. stars는 여러 사람인데 예전에 같이 활동을 했어요. 근데 이제 많은 나라로 다 흩어졌습니다.
아, 그런 거.
막 만들어내는 거야. 미안하다. 막 만들어내는 그냥. 아, 죄송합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네.
Back to the base. Back to the base.
Back to the back to the base.
Back to the back to the
Back to the base.
Yeah. When it gets calm when it's midnight. Back to the base.